우편물을 물어보죠. <laughs> 캐릭터의 팬티색을 물어보는 건가? <laughs> 자, 이제 저의 생각을 맞춰보려고도 오신 분들 계시니까 자연스럽게 한번 생각 맞추기를 해보러 갈까요? 자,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부터 제가 머릿속으로 캐릭터를 하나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총 20가지 안에 캐릭터에 관련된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서 제가 거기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정답을 알 것 같은 분이 정답하고 맞추시면 됩니다. 스무고개 자세한 버전? <laughs> 그쵸, 그쵸. 캐릭터는 만화 캐릭터만 나오나요? 아니요. 만화 캐릭터도 나오고요. 방송하시는 스트리머 버추얼도 됩니다. 이것도 질문에 들어가야겠죠? 캐릭터라는 개념 안에서만 나올 거고요. 진짜 사람은 안 나옵니다. 진짜 사람은 안 나오고 캐릭터 내면. 자, 여러분들 이제 좀 들어왔으니까 한번 추첨을 해볼게요. 아, 까만분님 당첨!
POP 밑줄 까망봇.
자, 질문해주시면 됩니다.
뭐 물어보지?
<laughs> 여러분들이 같이 정해도 돼요. 제가 무슨 캐릭터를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laughs>
지구인들아 질문을 모아줘.
지구인들아, 질문을 봐줘. 자자.
캐릭의 성별.
캐릭터의 성별. 캐릭터의 성별은 남자입니다. 남자입니다. 자, 됐고요.
1위 캐릭터인가요?
아, 이터널 리턴 캐릭터 아닙니다. 이터널 리턴 캐릭터 아닙니다. 다음. 자, 1번은 남자였다. 2번은 이 캐릭터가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방송이나 디롱님 디코방에서 얘기가 나왔던 캐릭터인가요?
아, 맞습니다. 제 방송이나 디코방에서 나왔던 캐릭터입니다. 정답 기회는 무제한이에요. 정답 기회가 1인당 한 번씩입니다. 자, 다음 질문! 엑스트라님!
엑스트라 밑줄 1.
엑스트라님! 우편물을 물어보죠. <laughs> 게임인가, 버추얼인가, 만화인가? 아, 캐릭터의 팬티색을 물어보는 건가? <laughs> 아, 그거 굉장한 TMI네요.
게임 버츄얼 만화 저거 좋은데 저거로 할게요.
저걸로 가시겠어요? 아, 캐릭터는 만화 캐릭터입니다. 만화 캐릭터입니다. 여기서 정답 말하셔도 되고요.
캐릭터랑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은 뭔가요?
오, 똑똑한데 캐릭터랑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은 흰색입니다. <laughs> 흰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답 괴도키드.
<laughs> 정답 맞췄어요. 맞췄어요. <laughs> 자, 생각을 했고요. 다음 어떤 질문 하실 건가요? 장르가 굉장히 다양하다.
만화, 게임, 버츄얼 중 어떤 캐릭터인가요?
아, 이번 캐릭터는 버추얼입니다. 버추얼 캐릭터입니다. 아, 정답 2주! 아, 2주. 2주! <laughs> 아, 여기까지만 한번 들어보고. <laughs> 자, 과연 나은가을님의 질문은?
진짜 맞네.
<laughs> 아, 이거 정답 주워 먹으세요. <laughs> 자, 과연 남가을님의 선택은? 정답 이주짱. <laughs>
이주장.
아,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이주님 생각했어요. 아, 여러분들 너무 잘 맞추는데요? 아, 버추얼인 것부터 제가 이주님을 생각한 게 당연한 일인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 좀 어렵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까지 쉽게 맞추셨죠? 이제 좀 어렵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캐릭터 스타트. 막 놀리고 싶은데?
일단 국룰 질문.
네, 국룰 질문.
게임, 버츄얼, 만화.
자, 이번에는 애니 만화 캐릭터입니다. 범위가 너무 넓혀졌는데? <laughs> 저게 많이 축소한 거예요. <laughs> 아, 두 번째 국룰 질문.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무성인가요?
남자입니다. 남자입니다. 왜? <laughs> 정답 남들 아닙니다. 배경님, 이주님 둘 다 배경님, 이주님 한 번씩 땡. 우치하 이타치 아닙니다. 칼검님 땡. <laughs> 달로스님의 질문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언제 나온 애니인가요?
아, 언제 나온 애니냐고요? 이 애니는 2003년 12월부터 시작이 됐고요. 2018년에 완결이 났습니다. 그쵸, 그쵸. 완결이 2018년에 났습니다. 나루토 완결 났나요? 나루토는 아닙니다. 아, 이거 대답해주면 안 되는데? 머리색 물어보죠. 오, 더 어려워질 텐데, 머리색. <laughs> 아, 너무 신났어, 나. 너무 재밌어, 이거. <laughs>
캐릭터가 나이가 10대인가요? 20대인가요? 그 이상인가요?
아, 20대입니다. 아, 강철의 연금술사 에드워드 엘릭 아닙니다. 주황님도 땡입니다. 아, 로이 머스탱 소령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제가의 선생님 땡. 아, 이거 이렇게 어렵나? 많이 어렵나?
그냥 무슨 애니인지 물어봐도 되나요?
그럼요. 그 애니 안에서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떤 애니인지 물어보실 건가요?
Yes.
자, 애니 이름은 은혼입니다. <laughs> 은혼입니다, 여러분. 아, 이주님 아쉬워, 아쉬워. 오, 헤이사님 정답! 헤이사님 정답! 히지카타였습니다. <laughs> 그게 뭔데, 씹다가. <laughs> 아니, 히지카타. 히지카타가 저의 최애입니다. 은혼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히지카타를 몇 번이나 말했다고요. 맞아요. 마요네즈에 미친 캐릭터인 거 맞아. 내 취향이야. 긴토끼랑 만두머리밖에 모른다고요. <laughs> 만두머리. 은혼 정도는 씹덕 아니지. 그쵸? 그게 뭐냐고. <laughs> 왠지 밍디님 은혼에서 애니 고를 것 같았거든요. 저 이주님이 긴토키 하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어요. 헉, 아니 어떻게 바로 저렇게 맞췄지? 깜짝 놀랐어요.